오늘 예정되었던 여야 정당 대표 오찬 회동이 장동혁 국민의힘 당대표의 갑작스런 불참 의사 전달로 취소되었습니다. 이번 회동은 국정 현안에 대한 소통과 협치를 위한 자리였습니다. 그런 점에서 그러한 취지를 살릴 수 있는 기회를 놓쳤다는 것에 깊은 아쉬움을 전합니다. 그럼에도 청와대는 국민의 삶을 개선하기 위해 대화의 끈을 놓지 않을 것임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재명 정부는 상호 존중과 책임 있는 대화를 통해 협치의 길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뭐 질의응답 하시면 하겠는데요. 가급적 오늘 그 오찬 회동과 관련된 질문으로 좀 국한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앞에 예.
네, 안녕하세요. 채널A 이상원입니다. 장동혁 대표가 좀 언제 어떻게 어떤 사유로 못 온다고 전달이 왔는지 궁금합니다.
오늘 오전에 그 비서실장을 통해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 국회 상황과 관련돼서 어제 아마 법사위 상황과 연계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이유로 국회 참석 오늘 그 청와대 오찬 회동이 어렵다라는 뜻의 그 뜻을 전달해 왔습니다. 예.
네, 수석님 MBC 정상빈입니다. 장동혁 대표가 불참하더라도 혹시 여당 정청래 대표와의 오찬은 가능했을 수도 있을 걸로 보이는데 함께 취소한 배경에 대해서도 여쭤봅니다.
<laughs> 특별한 이유 없습니다. 오늘 그 오찬 회동의 취지는 그 제1당 여당이죠. 여당과 제1야당의 당대표를 모시고 오찬 회동을 통해서 국정 전반에 대한 논의를 하는 자리였기 때문에 장동혁 국민의힘 당대표가 불참한 상황에서 오늘 자리를 갖는 것은 큰 의미가 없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네.
네, 수석님, 아시아경제 송승섭 기자입니다. 대화의 끈을 계속 놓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빠른 시일 내에 야당과의 대화나 만남 계속 추진하실 것인지 궁금합니다.
뭐 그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어떻게 확실한 답을 드리기 어렵습니다. 다만 청와대는 대화의 문은 항상 열려 있다 이렇게 원칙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굉장히 개인적으로 그 청와대에선 유감스러운 것은, 청와대 입장에서 유감스러운 것은 국회 상황과 연계해서 대통령과 약속된 일정을 취소한 것에 대해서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특히 오전에 국민의힘 입장에서 마치 그 국회 상황을 대통령실과 연계해서 설명한 것은 매우 부적절합니다. 국회 일정, 그다음에 국회의 어떤 상임위 운영과 관련된 것은 여당이 알아서 하는 일입니다. 그 과정에서 대통령실, 청와대가 어떠한 형태의 관여나 또는 개입 이런 것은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국회 일정을 이유로 해서 예정된 오찬 일정을 취소한 것은 매우 유감스럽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네, 수석님 수고 많으십니다. 고발뉴스 이상호 기자입니다.
네.
뭐 긴급한 질문이 일단락 된 것 같아서 조금 예외 열외적인 질문을 좀 올려볼까 합니다. 합당 주문 관련해서 국민의힘 쪽에서도 이제 대통령 당무 개입 아니냐 이런 공세가 오늘부터 시작이 됐는데요. 사실 청와대와 총리실은 그동안 이제 대통령의 합당 주문, 당무 개입 지시 없다 이런 메시지를 일관해 오셨습니다. 저희도 취재해 보니까 청와대 같은 경우에 지난 주말부터 합당 분란으로 국정 부담이 되니까 지선 이후에 미뤘으면 좋겠다 이런 내심을 가지고 있는 분위기는 저희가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만 사실 아니라고는 합니다만 정무수석과 강득구 의원께서 주고받은 것으로 알려진 대화 내용, 즉 대통령 합당 뜻 그리고 통합 전대 뭐 이런 거론이 노출되면서 일파만파 중인데요. 고발뉴스가 민주당 여러 의원들 확인을 해봤습니다. 홍익표 수석께서 대통령의 뜻을 오판해서 잘못 전했다 이렇게 인정하셨다고들 하더군요. 부임하신 지 얼마 안 돼서 실수하신 것으로 이해하면 될런지요.
그것도 다 사실 아닙니다. 제가 누구하고 통화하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통화 기록도 없고요. 저하고 그와 관련돼서 소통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미 강득구 최고위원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것은 강득구 의원의 개인적인 전혀 사실과 무관한 실수였습니다. 그리고 청와대 기본 입장은 어떠한 형태든 당과 관련된 일에 대해서는 당이 알아서 판단하기를 바라고 있고 그에 대한 결정을 존중합니다. 됐습니까, 이 기자님? 네.
네, 서울경제 송종훈 기자입니다. 대통령께서 입법 속도 여러 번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오늘 국민의힘이 본회의에도 참석을 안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민생법안 이 차질이 예상되는데 이를 해소하려는 청와대의 어떤 역할이나 입장 같은 게 있다면 듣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 대통령께서 여러 차례 국무회의든 또 대수보회의 등 통해서 전반적으로 입법 상황이 지연되는 것에 대한 아쉬움과 유감을 표명하셨습니다. 실제 22대 국회에 와서 우리 특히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에 법안 처리율이 매우 낮습니다. 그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상임위별로도 좀 편차가 있습니다. 여당 상임위원장이냐 야당 상임위원장이냐 등에서도 그 법안 처리율의 편차도 좀 있고 해서 정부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최종적으로는 입법을 통해서 마무리되어야 되는데 그 지연되고 있는 상황에 대한 대통령께서 아쉬움과 유감을 여러 차례 표명하신 바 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국회 상황상 때로는 일정이 지연되거나 파행이 이루어지는 것이 반복되긴 하지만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필요한 법과 제도에 대해서는 조금 더 협력적으로 이 국회 분위기가 만들어졌으면 좋겠고요. 필요하다면 입법과 관련돼서 여야 협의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정부가 지원해야 될 일이 있다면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국가와 국민을 위한 관련 법과 제도가 좀 더 신속하게 국회에서 마무리되기를 기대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TV조선 최지연입니다. 오늘 그 오찬 취소 관련해서 대통령께서는 혹시 어떤 반응 보이셨는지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오늘 날짜가 사실은 어제 법사위가 예정돼 있었던 거기 때문에 오늘로 시점을 잡은 것은 혹시 야당의 의지였는지 아니면 청와대에서 하신 건지 좀 궁금합니다.
대통령께서는 특별한 말씀은 없으셨습니다. 두 번째, 그 법사위 일정과 이 오찬 회동 일정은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그 대통령실 청와대가 일정을 잡을 때 국회 상임 일정까지 다 고려하고 어떤 법안이 통과되는지를 보면서 일정을 잡지는 않습니다. 이미 관련된 브리핑 내용들이 이 오찬 회동이 발표될 때 말씀드렸지만 어제 제안은 어제 오전에 제가 장동혁 대표에게 연락을 드리면서 시작이 된 건 맞습니다만 이미 제가 장동혁 대표 예방을 오래전에 했을 때 그 당시에 장동혁 대표가 형식의 구애 없이 대통령과의 만남을 요청을 했었고 제가 그 들은 말씀을 대통령께 잘 전달을 하겠다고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오래전부터 대통령실에서 청와대에서는 검토해 왔고 필요한 시기에 설 명절을 앞두고 국민들께 그 국민적 통합에 관련된 좀 더 희망적 메시지를 전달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오찬 회동을 준비했던 것입니다.
자, 이것으로 이제 더 한 분만 그럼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D2뉴스의 황재돈 기자입니다. 행정통합 관련해서 잠시 여쭙겠습니다. 행정통합 지역 광역단체장들이 지금 대통령과 면담을 요청하고 있는데 공식적으로 요청이 들어온 것이 있는지 좀 여쭙고요. 그리고 청와대가 지금 행안위 그 법안 심사를 하고 있는데 뭐 특례라든지 행정통합 관련해서 어떤 입장을 전달한 부분이 있는지도 여쭙습니다.
우선 그 며칠 전에 그 관련된 그 특히 야당 측 시도지사들의 입장문이 관계자를 통해서 저에게 전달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당장 이 관련된 시도지사들과의 만남을 준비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행정통합과 관련돼서 국회 행안위에서 지금 며칠째 소위가 진행되고 있고 오늘 전체 회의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관련된 법안은 행안위를 중심으로 해서 여야 의원들께서 지혜를 모아서 국가 미래를 위해서 잘 판단해 주시길 기대합니다. 관련돼서 청와대가 어떤 지침을 내리거나 입법 과정에서 뭐 개입을 했거나 이런 것은 전혀 없습니다. 국회 입법 과정을 저희는 존중하고 있고 그 결과도 수용할 생각입니다. 자, 이것으로 그럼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